나는 술도 많이 안 마시는데 왜 간이 나쁠까? 혹시 당신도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오늘은 간암을 부르는 생활습관 다섯 가지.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고쳐야 합니다. 첫 번째, 과음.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알코올은 간세포를 직접 파괴해 간경변, 간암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기름지고 짠 음식. 포화지방과 나트륨은 간에 지방을 쌓이게 하고 결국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불규칙한 수면. 밤새 스마트폰, 야식까지 더하면 간의 회복 시간이 사라집니다. 네 번째, 약물오남용. 진통제나 다이어트약 등은 간에서 대사되기 때문에 과다 복용 시 간세포를 손상시킵니다. 다섯 번째, 운동 부족. 운동은 간의 지방 대사를 돕고 혈류를 개선해 해독 기능을 높여줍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서 문제가 생겨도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예방이 가장 중요하죠. 최근에는 고주파 온열기 닥터K큐어 같은 심부 온열 관리기기로 간 혈류와 대사를 활성화하며 간 건강을 지키는 분들도 늘고 있습니다. 당신의 하루 습관, 그게 간을 지킬 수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라도 고쳐보세요. 조윈은 암환우를 위해서 치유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공일공 삼팔구사 일팔칠일로 전화주세요.